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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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었습니다. 김뜻도님.
아, 미쳤어요.
네, 진짜
이 음원으로 듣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차원이 다르다. 와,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달라 달라.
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머니코드의 시그니처 인사죠.
네.
이걸 한번 포문을 열어볼게요. 방송 리스너와 함께하는 음악산업 이야기 머니코드 호스를 맡은 전 우키팝.
에이, 룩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매번 유튜브에서만 뵙다가 오프라인으로 만나니까 너무 신나고 설레는데, 룩삼님, 여기 지금 보이시는 분들이 사실 다 굉장한 분들이세요.
어? 왜 굉장하죠?
이 티켓팅 실력이 아, 이십 초 만에 매진이 됐다고 합니다.
와, 예!
장난 아니야. 와.
여러분들 다 이십 초 안에 뚫으신 거예요? 전부 다?
오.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사담을 하, 살짝 하자면 또 제 팬들이 모여있는 카페가 있거든요.
네. 아, 카페 이름 뭐였죠?
카페 이름이 진효기과라고.
진효. 룩삼님 이름이 김진효거든요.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김진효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진효기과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글도, 아, 룩삼님 왜 이렇게 표가 적어요?
아,
이분들한테 졌어요. 아, 저 못 구했습니다 하면서 굉장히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럴 만큼 여러분들이 굉장히 빨리 티켓팅을 하셨다.
아, 아, 그러면 중간 그 체크 한번 해볼게요. 진효기과에서 오셨다. 아, 나 룩박이다. 와, 많이 오셨네.
아, 게다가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 티켓팅 당시에 무려 카니에 웨스트 내한이랑 또
네. 카니에 웨스트랑 또 한 판, 한 판 붙었죠. <laughs> 그래서 또 한 번, 나는 이제 지금은 카니에 공연이 취소되긴 했지만 카니에랑 머니코드 콘서트 중에 난 머코콘을 택했다 하시는 분. 아, 카니에가 도망쳤잖아요. 예.
아, 아 카니에가 쫄아서 도망친 거예요?
쫄아갖고, 예. 어, 이 이십 초 컷, 어, no, no, no 이러고, 예.
어, 아, 좋습니다.
<laughs>
카니에가 도망간 머니코드 콘서트.
네. 아, 그러면 내 자리긴 한데 한 번만 더 할게요. 나는 서재페 포기하고 왔다. 아, 장난 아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요즘 콘서트 굉장히 비싼데 혜자였잖아요, 또.
맞아요. 진짜 아낌없이 주는 토스. 응.
Shout out to 토스.
토스.
감사합니다, 토스.
네.
게다가 저희가 또 원 플러스 원 정책을 또 가격 정책을 했는데 혼자 오면 오만 오천 원, 같이 오면 둘이서 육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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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게 혼자 오는 것보다 같이 오는 게 이제 훨씬 개이득이긴 한데, 그래서 좀 궁금했어요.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왔다 하시는 분들 <laughs> 있잖아요.
하지마.
혼자 하시는 분들 내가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혼자가 아니야.
예!
예.
우리 다 음악 친구가 함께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혼자 왔다고 해도 막 너무 손해봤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 여기서 알려주셨는데 혼자 오신 분들이 전체 예매하신 분들의 삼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오.
네. 그리고 또 저희 컨셉이 음악은 함께 들으면 즐겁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음악은 혼자 들으면은 이렇게 해도 흥이 안 나.
맞아.
그 옆에 사람이 약간 부딪히면서 어?
<laughs>
옆에도 하네? 나도 해도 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 또 같이 있으면 또 즐겁, 즐겁거든요.
네. 맞아요. 응. 그래서 온 김에 친구 많이 많이 사귀고 가시면 좋겠다. 예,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
어, 오. 좋아요. 여러분들 첫 번째 순서인 뜻돌림 공연은 어땠나요?
음.
최고.
음, 진짜 최고였어요.
최고. 음.
그래서 지금 뜻돌림 공연 하나만으로도 어, 너무 막 배가 부를 정도로 귀가 정말 너무 행복했는데
그리고 또 앨범으로 들을 때는 약간 한 번에 듣게 되는데 여기 와서 들으니까 드럼 소리에 한번 집중해서 두구두구둥 두구두구 이렇게 즐기다가 어? 기타에 이번에 한번 몰입해볼까? 이러면 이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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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뜻돌림 보컬에 아 이게 맛이 확 살아.
진짜 어, 저도 그렇게 봤는데 <laughs> 너무 좋았어요.
라이브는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다들 지금 옆에는 기타, 나는 드럼, 여기 다 나눠져 있어. 내가 볼 때 좋아하는 악기가 다 다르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정말 뜻돌림 공연도 최고였고, 근데 이제 저희가 레전드 아티스트분들 너무 많이 모셨잖아요. 이제 이제 계속 공연이 이어질 거거든요. 누가 있죠 또?
어, 그 다음 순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음 순서. 아, 순서대로 말고 그냥 누구 나오는지 한 분 한 분.
아니면 아, 오케이.
자, 네.
그러면은 제가 또 좋아하는 아티스트 한 명 언급하겠습니다.
응.
바밍 타이거! 예! 부리부리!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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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풀어?
또.
더 콰이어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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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laughs> 또.
또? 키라라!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
아, 벌써요? 네. 아니, 아까는 이 세팅하는데 시간 오래 걸릴 거라고 끌어달라고 하셨는데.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게스트 소개까지만 후딱 하고 내려가는 걸로.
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shout out 해주셨는데 사실 끝이 아니잖아요. 이제 다들 인스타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secret guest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죠?
어, 이분은 약간 힌트를 먼저 드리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천목, 천상의 목소리.
아, 천상의 목소리.
이런 느낌.
응. 어디 어디 있었죠, 형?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떻게 알아요? 천상의 목소리밖에 안 했는데.
천상의 목소리.
천상의 목소리.
힌트 하나 더 주세요.
힌트를 하나 더 드려.
하나 더.
어, 목소리만큼이나 예쁘세요.
목소리만큼이나 예쁘다.
예.
그리고 저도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분이 오늘은 특별히 밴드 세트으로 오셔갖고 네, 준비를 이제 엄청나게 해오셨다고 합니다.
아, 밴드가 좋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됐다고 하니까 저는 내려가서 같이 놀죠.
어, 바로? 아, 바로 모셔보나요?
바로 네.
누군가요?
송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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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소희.
저 가나요?
꺼지겠습니다.